세상에는 이렇게 억울하고 황당한 일이 있습니다. 3년 전인 2007년 10월 22일 이곳에서 노래연습장을 시작을 했는데 동안구 관양동에서 제일 좋은 위치와 장소라고 비싸게 세를 놓은 노래연습장을 인수했습니다. 그런데 약 3개월 후 상가 건물이 건물주의 주도하에 병원 건물로 리모델링을 시작했습니다. 한마디로 좋은 위치와 장소는 최악의 영업 위치와 장소로 탈바꿈하게 된 것입니다. 상가의 입구는 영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것을 누구나 아는 상식입니다만 건물주의 주도하에 아무런 이야기 없이 입구가 크게 변하고 말았습니다. 처음 계약 당시에는 앞에 보이는 깜빡이는 노래연습장 네온 간판 아래 우측으로 노래연습장 들어가는 계단이 있어 손님이 바로 찾아올 수가 있었는데 건물이 병원으로 리모델링을 하면서 입구를 유리로 막아버리고 보이는 바와 같이 병원 안내문을 붙였습니다. 노래연습장은 갑자기 입구가 바뀌어 간판 아래 우측으로 가서 다시 새로 생긴 현금 인출기를 돌아가야 하는데 우측으로 가면 우선 정면에 보이는 것이 병원 입구입니다. 이곳에는 환자분들이 수시로 환자복 차림으로나 혹은 휠체어를 타고 담배 피러 나오거나 가족과 함께 바람을 쐬고 대화를 하고 있는 곳인데 노래연습장 손님이 환자분들을 피해 노래연습장으로 들어가기가 껄끄러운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약주라도 한잔하신 손님이라면 오히려 찾아오는 것이 이상하리라는 생각이 드네요. 노래연습장 입구에도 가끔 환자분들과 가족분들이 식사도 하고 기도도 하고 있어서 노래연습장에 들어오려는 손님을 당황하게 만듭니다. 지하 1층에 노래연습장이 있기에 간판을 보고 내려가는데 벽색을 온통 병원에서 흰색으로 칠해 예전에 노래연습장 간판이 검정 바탕에 흰색 그릴 때는 간판을 바라보는 느낌이 영안실에 들어가는 분위기였기에 글의 색깔을 지금처럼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건물을 병원으로 리모델링을 하고 나서부터 이곳 관리인들이 처음에는 노래연습장 입구를 손님이 많이 오는 밤 10시부터 체인으로 흉측하게 막아버려 밖에서 보면 노래연습장이 마치 정신병동인 양 모양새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손님은 병원 안에 엘리베이터를 사용하라고 지시를 하더군요. 그런데 노래연습장 입구를 못 찾는 손님에게 병원 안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노래연습장에 오라는 안내문을 밤에 붙인 것마저 병원 원무과 직원이 경비아저씨 보는 앞에서 뜯어버리고 못 붙이게 하였습니다. 그 결과 영업을 하기는 하나 손님이 없는 노래연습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영업을 할 수 있게 문을 열어달라고 건물주에게 등기우편으로 사정을 해서 6개월이 지나 그나마 개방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계단을 자세히 보면 예전에 상가 일쪽에 붙여놓았던 홍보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만 지금은 온통 병원색 뿐이네요. 지하 1층에 내려오면 복도 끝에 있는 노래연습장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앞쪽에는 병원 아동치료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만 이곳도 낮에는 환자분들의 휠체어가 노래연습장 입구를 막고 있습니다. 노래연습장이 위치해 있는 지하 1층에는 건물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올 수도 있지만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을 때 정면에 보이던 노래연습장 간판을 건물 측에서 상의 없이 치워버리고 이렇게 벽을 색칠한 후 그림을 그려놓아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1층에 내려와도 이곳에 노래연습장이 있다고 생각할 수가 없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곳에 온 지 3년이 지난 지금도 건물 안 인포메이션 어디에도 노래연습장이 있다는 표시는 없습니다. 노래연습장 안에서 복도 쪽을 내다보면 이곳이 상가라는 생각은 할 수가 없고 내가 병원 안의 병동에 있다는 착각마저 들게 되는데 마치 병원에서 환자분들을 위해 운영하는 노래연습장 같은 분위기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영업이 잘 될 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처음에 상가 건물일 때 계약을 했던 계약 조건을 3년이 넘도록 유지하고 노래연습장이 망하거나 말거나 처음의 세를 그대로 받고 있습니다. 노래연습장 입구를 막기 시작하면서부터 노래연습장은 손님이 없는 절간이 되어버렸고 세는 너무 비싸 한 달 내내 휴일 없이 새벽까지 일을 해도 임대료도 벌지 못하는 상황에 빠져버렸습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이러한 억울함을 법적으로 구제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고 2년 남은 임대차 보호 기간이 끝나면 나는 12페이지에 달하는 처음의 계약서에 의해 노래 연습장을 골조만 남긴 원 상태로 원상복귀시키고 빈손으로 이것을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자는 그럼 이것을 빨리 떠나면 되지 않느냐 하지만 시설비 1억의 빚을 얻어 누뚱이 어린 자식 학비나마 마련하겠다고 이곳에 왔는데 빚으로 얻은 1억의 시설비를 포기하고 떠날 수가 없게 되었네요. 정말 기가 막힌 현실이 나이 60에 닥쳐왔습니다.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런지요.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요?